뭐.
T O C here. Suspects have a foothold in this area and they're refusing to cooperate.
아씨, 노래.
똑같은 곳에 또
아이,
Entry team,
오게 되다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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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멈춰.
you are go to move and clear.
아, 족같네 그냥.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fucking mother. Oh, bitch. Fucking. Put your hands up. Oh, what the fuck is fucking. Put your hands up.
나 왜 안.
뭐.
T O C here. Suspects have a foothold in this area and they're refusing to cooperate.
아씨, 노래.
똑같은 곳에 또
아이,
Entry team,
오게 되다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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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멈춰.
you are go to move and clear.
한 번만 쏘면 안 돼요?
저 멈춰봐요. 아니, 안 돼요.
쏘고 싶어.
저 지금 멈.
어, 쏘고 싶어.
아우, 진짜 그냥. 아, 족같네 그냥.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fucking mother. Oh, bitch. Fucking. Put your hands up. Oh, what the fuck is fucking.
어, 잠깐만. 어.
어, 살아났구나.
어. 디오한테 맞고 올 뻔했네.
디오가 누구야?
조조에 나오는 이.
아, 그 디오? 다른, 다른 건 줄 알았어.
어. 아, 렉 걸려서 내가 어떻게 못 껴. 아, 아, <laughs> 아, 저. 어, 야, 토끼가 좀 낫다? 아, 트레이서도 아니고 왜 이래, 나. 같이 가.
어.
있어?
없어. 시프트 좀 조용조용 거리, 거른다. 이거 확인해봐봐. 아니, 여기 이걸 확인해보라고. 미러 건 사용해보라고요. 한국말 몰라?
없습니다.
Mirror gun! 그래.
나 지금 너, 아, 어, 할 거야. 없는, 아, 미러건 쓰는데 렉이 왜 걸려? 어, 문이 열려 있어요, 앞문이.
그러면 섬광탄 드세요.
앞에 문이 열려 있어요, 그냥.
삼, 이, 일. 격파.
어, 어딨어, 뒤에. 예? 됐습니다.
아이, 섬광탄 넣어. 아, 나 왼쪽 갈게. 네 오른쪽 가.
Team, this is T O C. Trailers incoming. Proceed with caution.
아씨, 내 걸려.
없어.
아, 열리네.
확인.
뒤에 어디?
아, 위쪽.
아,
아! 잠깐만요. 아!
확인, 확인.
뭐하니? 아, 있습니다.
있어? 있어?
제가 한 명 지금
폭파 준비 완료.
뭐 화장실에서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 봐봐.
삼, 이, 일, 격.
지금? 해.
지금 진입.
그만, 그만.
어,
아, 아.
어,
얘 용의자였어.
Thames notified.
어, 용의자인데요. 내려왔거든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가 쐈어요.
아, 나 뭐 시간이 퐁퐁. 아, 아.
그, 저기요.
깜짝이야. 깜짝이야. 왜 이상한, 아니, 시민.
사정이 있는데요. 용의자가 내려왔거든요.
내 쪽, 내 쪽, 내 쪽 가죠. 시민 있어, 시민. 여기 안에 시민.
T O C to Element.
어디?
Continue with objectives.
내가 쐈거든. 섬광탄! 아, 나, 나 뒤로 갈게. 나 앞쪽 클리어해.
자, 확인. 잠깐만. 시민, 시민.
어?
여기.
남자, 여기, 여기 침이 있어.
시민아, 나 이, 이 프레임이야. 좆됐어.
그러니까 내가 좀 풀리고 가자 했지.
시민, 시민, help. Help me.
못 도와줘, 지금.
시민.
자, 자, 기다려.
Element, this is T O C.
칠 초만.
Secure the area and we'll send forensics in.
아니, 그게 아니라 나한테
어우씨, 뒤질 뻔했네. 아, 왜 hands up 해, 얘한테.
지원 갈게요.
시민 실험실 가는 쪽에 뭐 사람 같은 게 발견됐다.
어디요? 이, 이 문 clear 안 해?
가봐. 실험실 가는 쪽 그쪽 아니야.
여기 clear 해야지, 새끼야. Clear! Clear를 하라고요, 미친놈아.
뭐야?
뭐, 뭐.
원래 있었어. 어 뭐야?
뭐, 뭐.
깜짝이야. 씨.
얘, 얘가 그 칼로 찌르려고 했거든요? 죽일까? 칼로 찌르려고 하긴 했는데. 어, 뭐야.
TOC reporting. Continue with objective.
앞쪽에 누구 있다. 어, 앞쪽에 누구 있어. 저, 저, 저 있다, 저 있다. 섬광탄, 섬광탄, 섬광탄!
확인.
아, lag 걸려. 아!
아우. 일단 나 얘.
어우, 씨, 나도 lag 걸리고, 너도 lag 걸리고. 나 앞쪽, 나, 나 위쪽. 아, 자, 어디, 아, 저, 저, 저기구나. 어, 확인해줘.
어?
이거 확인해줘.
This is TOC. Forensics is standing by.
확인.
있어?
일단 없고요.
어.
일단 안 보여 아무것도.
그럼 열 개. 어, 발로 까라고.
어디?
안에 없고. 어딨어, 얘?
발견. 여 안에 있음. 여 안에. 여 안에 있음.
안 해? 오케이.
여 안에 있음.
좀 많아?
I won't give you any problems, boss.
아, 용의자, 용의자가 말을 하, 하라고.
용의자 용의자.
시민이면 시민이라고 말을 하고.
야.
None of the doctors or clinics would help.
어, 확인. 내가 밑에 확인.
아, 나 밑에 확인했어.
내가 확인할게. 너 밑에 확인.
밑에 확인했다고요.
I have a serious problem. I tried to get some help.
있어. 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용의자 있어 안에.
용의자? 오케이.
하나 둘.
I'm getting out now.
어.
I have nothing to do with this.
시민이잖아요. 총을 들고 있어야 용의자지, 새끼야.
얘 뭐야 어디가?
I have a prescription.
나 거기 뭐
아, lag이 뒤지게 걸리는 거 봐, 그냥. 아, 비켜.
TOC to entry team. Trailers incoming.
<laughs> 아니, 죽어서, 아, 사, 살아있네.
용의자랑 아 시민이야? 너 용의자랑 시민 헷갈려 뒤지겠네.
I got
아, 나 총을 들고 있으면 용의자라고 하세요.
I gotta go.
저, 저 용의자라, 얘들 다 용의자긴 한데, 금, 뭐, 뭐, 확인 귀찮으니까.
Stay here.
어우, lag 걸려.
I can't get booked again.
오늘 왜 이렇게 lag, 왜 이렇게 lag이
Element to TOC. We have a
그게 내
심해?
civilian in
마음이야.
잘 만들더구만.
잠깐만.
TOC here. Trailer's ready.
뭐야?
어, 뒤집어.
아, 지연 씨한 죽여버려가.
Suspect is down, requesting Thames.
아우, 너무 lag이 심해요.
Lead, this is TOC. Proceed with your mission.
어이, 빨리 이거 컴퓨터를 바꿔야지. 총알 별로 없네. 나 총 좀 쏠게. 너, 어우, 뒤집 뻔했네.
네. 아, 트레이서 진짜 그만.
Don't move! Get down now! Get down
너, 너가 내가 왼쪽 봐줄게.
나 얘 체포할, 예, 체포할게.
왼쪽은 못 봐주겠어. 렉이 씨 졸라 걸려.
Put your hands up and get down slowly. Lead to TOC. Suspect is secure.
나, 나 방패 들어와야겠다. 지금 진입.
TOC to entry team. Roger, trailer's inbound.
Down on the ground now! Hands where I can
여기 체포해. 내가 앞, 앞에 보고 있어.
내가 내가 체포할게. 너가 봐줘. 어, 잠깐. 깜짝이야.
You have the right to remain silent.
진정해. 어, 끝났다.
아니야, 아니야. 쟤 체포해야.
끝, 끝. 어디 갔어 얘?
Entry team to TOC. Suspect is bleeding out, needs medical aid.
TOC to lead. Notifying Tim.
아닐 텐데. 아예, 자, 좀만 더 살펴보자. 어, 근데 이렇게 빨리 안 끝나는데.
얘 무기가.